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오늘은 제가 쓴 세계 미래보고서 2021 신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신간을 <laughs> 소개하기 전에 제가 쓴 유엔 미래보고서, 제가 한 10년간은 유엔 미래보고서라는 이름으로 쓰다가 유엔보다 세계가 더 크다 해서 세계 미래보고서로 이름을 바꿔서 계속 시리즈를 내고 있습니다. 유엔 미래보고서 2040은 2014년에 베스트 2위에 올랐고요. 2013년 12월 20일자에 교보에서 출판한 책입니다. 2013년에 2040 유엔 미래보고서에 보면 정말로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뭐냐 하면 2013년 12월에 유엔 미래보고서 2040은 코로나19를 정확하게 예측했다. 호흡기 계통의 바이러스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세계 미래보고서는 이런 불청객을 정확하게 예측했었다. 이 유엔 미래보고서 2040은 2013년 12월 20일 날 출판되었고요. 114페이지에 제목이 있는데 치사율 높은 새로운 질병들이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희가 책을 쓰면 주로 현재 당장 이미 들어오는 이미 와 있는 미래를 이야기하기도 하고 대부분 5년, 10년 후에 일어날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본문에서 그 114페이지에 보면 과학자들은 전 세계에서 발생하고 있는 바이러스성 질병의 심각성을 최근에 인식하기 시작했다. 또 이전에는 발견되지 않았던 이런 새로운 질병들을 이제 인간에게 산발적으로 전염되는 병원균을 인간의 몸에서 발견했다. 인간과 가족 개체의 증가와 가족들이 이제 가축이 많이 늘어난다는 거죠. 가축 개체의 증가와 정글의 개발, 정글에서 개발하니까 동물들이 전부 사람 있는 쪽으로, 그죠, 서식지를 잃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전에는 그다지 없었던 교차성 질병에 많이 노출되었다. 그러니까 사람이 희귀한 동물들하고 접촉을 더 많이 하는 거예요. 인간은 대부분의 동물로부터 기인하는 전염병에 앞으로 더욱더 취약해질 것이다. 가까운 미래의 고통과 죽음을 지구촌 곳곳에 불러올 유행병의 치사율은 1% 정도 이상인 전염성의 새로운 호흡기 계통 병원균이 야기될 수 있다. 이게 호흡기 계통이고요. 치사율이 1%이고요. 불행하게도 이것은 가설에 근거한 위협이 아니다. 새로운 대유행 병원균이 2030년 이전에 출현할 확률이 아주 높다. 이렇게 <laughs> 예측을 했는데 놀라운 것은 새로운 질병이고요. 바이러스성 호흡기 계통 바이러스성 질병이고요. 그 다음에 치사율이 1% 이상이 된다라고 이미 예측을 했었습니다. 이게 2013년에 예측한 거죠. 거의 뭐 9년, 8년 전에 저희가 이미 예측을 했었습니다. 이처럼 세계 미래보고서 2021 지금 나온 지 한 일주일 됐습니다. 일주일 전에 나온 이 책에서도 아주 새로운 것들을 많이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뭐 예측해서 맞은 것이 너무 많아가지고 대부분 다 맞아요. 왜냐하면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4, 5년, 플러스 마이너스 2, 3년 늦게 오거나 빨리 오거나 하는데 대부분 빨리 옵니다. 저희가 예측한 것보다 훨씬 빨리 오고요. 대부분은 다 오고요. 저희가 예측한 것들이 다 오고요. 저희라는 게 수만 명이 들어가서 예측하는 거고 실제로 저희가 밀레니엄 프로젝트, 유엔 미래 포럼의 본부에는 4,500명의 각 분야에 1등하는 사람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바이오 1등, 나노 1등, 뭐 모든 분야 AI 1등. 그래야 1등하는 사람이 예측하는 것이 정확하죠. 그래요. 가장 많은 예산을 가지고 가장 좋은 예측을 해내는 사람들이 예측한 것을 이 책에다가 싣습니다. 이 책은 저 혼자 쓰는 거, 왜 <laughs> 미래 책은요, 절대로 한 사람이 쓴 거는 <laughs> 읽으면 안 돼요. 한 사람이 머리가 좋아봤자 IQ가 뭐 150 미만이죠. 근데 집단 지성으로 쓴 이런 책들을 읽어야 합니다. 그거 소개해 드릴게요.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일주일 전에 나온 제 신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제가 지금 손쉽게 끌어낸 게 알라딘이네요. 알라딘 베스트, 어제 베스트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2위는 트렌드 코리아, 2위는 존 리. 존 리 선생님은 정말 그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버신 분이고, 자, 3번 미래보고서, 세계 미래보고서 2021 지금 3위 정도 하고 있는데 저희가 3위 정도 하고 있는 미래보고서를 한번 올려볼게요.
보시면 지금 세계 미래보고서 2021, 이 표지가 조금 바뀌어서 그 세계 미래보고서 밑으로 2021이 좀 키워져서 이제 새로 새 판부터는 나올 겁니다. 이것은 포스트 코로나 특별판이고요. 특별판이고 세계 미래보고서 2021 포스트 코로나 특별판, 쭉쭉 내려가면요. 자, 지금 현재 그 책이 어떻게 팔리고 있으며 책 속에 나옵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19라는 예기치 못한 위기로 혼돈의 상태에 놓여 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인류의 삶은 어떻게 변화되고 패러다임 대전환 속에서 어떤 질서로 재편이 될까? 세계 미래보고서 2021 포스트 코로나 특별판에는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찾아올 정치, 경제, 사회, 교육 전 분야의 대변혁에 대한 세계 66개국 4,500명의 전문가, 학자, 기업인들이 긴급 진단을 한 것이다. 이게 뭐 4,500명만 한 것이 아니라 제가 이런 밀레니엄 프로젝트 이외에도 18개의 국제기구 기관, 미래예측 기관의 한국 대표를 함으로 그런 사람들의 예측들도 다 들어가 있고요. 한국 사람들에게 관심이 있을 것만 <laughs> 지금 제가 간추렸습니다. 신산업혁명인 재택근무 전환과 그것이 지역사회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나다. 탄소 배출량은 감소하고 도시화의 추세 역전 뭐 등등 많이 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 원격 근무가 보편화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코로나가 그렇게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아서 봉쇄, 폐쇄라는 것을 하지 않았어요. 외국에서는 락다운 해가지고 전부 다 지금 집에서 못 나오게 했거든요. 전부 강제로 원격 근무를 했어요. 재택근무를. 원격 근무와 사무실이 융합되는 일자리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라고 쭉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제 소개도 있고요. 그 제롬 글렌하고 같이 공저를 했고 우리에게 익숙한 지난 200년은 모두 잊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전 세계 4,500명 뭐 수만 명이 모여서 긴급 진단한 정치, 경제, 사회에 대해 변혁이다. 세계 미래 보고서 2021 일주일 전에 <laughs> 신간입니다. 신간. 포스트 코로나 특별판이고요. 이게 비즈니스 북스에서 나왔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 필독서 해놓고 11년 연속 베스트셀러. 제가 사실은 2004년부터 책을 썼으니까요. 2005년에서 그 15년 뭐 이렇게 쭉 썼단 말이죠. 책 제목이 UN 미래보고서로 나온 것이 11년 됐지만은 실제로는 2005년부터 미래 예측 리포트 뭐 이런 식으로 썼고요. 유엔 미래 포럼이기 때문에 유엔자가 들어간 것은 지금 됐고요. 가장 오래 출판한 것은 교보서적에서 출판을 하다가 지금은 비즈니스북스에서 하고 있어요. 55만 부 판매 스테디셀러 시리즈다. 55만 부를 지금까지 팔았는데 사실은 그보다 더 많이 팔았고요. 부의 미래, 교육의 미래, 그죠? 교육은 뭐 놀아야 된다, 놀면서 해야 된다, 이렇게 하고 대학 교육 할 필요 없다라고 일론 머스크가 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민의 미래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국가 정치의 미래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복지의 미래는 기본소득제로 간다라고 지금 현재 마크 저커버그가 기본소득제를 지원하고 있고요. 비즈니스와 일자리의 미래 뭐 이렇게 종류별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차례 목차입니다. <laughs> 목차가 어디로 갔지? 자, 댓글 나오고 목차, 공감, 응원 쓰기 쭉 나오고 자, 그러네요. 여기는 목차가 없습니다. 목차를 제가 찾아가지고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목차. 그래서 지금 세계미래보고서 2021에 목차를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목차를 쭉쭉 보시면 자, 책 소개가 나오고 목차가 여기 있네요. 그죠? 목차. 챕터 1에 가면은 포스트 코로나 부의 판도가 바뀐다. 부의 미래. 뭐 하면 부자가 되나를 많은 사람들이 제일 관심 있어 하기 때문에 앞쪽으로 올렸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는 판도, 그죠? 목차를 보여드리고, 부를 창출하는 방법의 변화다. 옛날에는 공장 짓고요, 농사 짓거나 뭔가를 자꾸 만들어서 팔려고 했어요. 근데 이제 판매하는 방법, 또 어떻게 해서 돈을 버는지의 방법이 굉장히 달라졌습니다. 이제 물건을 만들어서 내가 이윤을 10원, 20원 받고 파는 그런 방법보다 콘텐츠를 만들어서 파는 방법이 훨씬 더 돈을 많이 벌고 손쉽게 돈을 번다 등등 해서 굉장히 많은 조언이 여기 들어있습니다. 돈의 미래, 현금의 종말이 다가온다. 현금 안 쓰고, 그죠? 지금 카드도 이미 종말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온라인이라든가 이제 뭐 디지털 화폐 이런 걸 쓰고 있죠. 각국의 디지털 화폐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 인공지능 핀테크 시장의 판도가 이제 바뀝니다. 그래서 핀테크 굉장히 부상하는 하나의 아이템이다. 핀테크요.
도심 부동산 불패의 신화가 깨진다. 이제 도심에 강남에 빌딩 하나 가지고 있으면 부자다. 이런 게 불패 신화가 깨어지고요. 강남 패망론. 저희는 뭐 맨하탄 패망론 이야기하고 있고요. 맨하탄은 완전히 지금 현재 이미 고스트 타운으로 변하고 있어요. 제 친구들이 맨하탄에 많이 <laughs> 살고 있는데 무서워서 나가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아무튼 도심 인구 밀도의 감소, 도심 코로나가 발생한, 저희 이게 코로나 특별판이거든요. 코로나 발생 이유가 기후변화, 환경오염, 인구 밀도입니다. 도심 인구 집중이에요. 그리고 과도한 육류 소비, 이 네 가지가 코로나 이유인데, 이 코로나 이유가 없으면, 이제 해결되지 않으면 코로나는 없어지지 않고 코로나 모로나 사로나 계속해서 그죠? 변형하면서 우리에게 다가온다. 독감처럼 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챕터 2. 대학 학위 무용지물 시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대학을 안 가요. 대학은 사양산업입니다. 2030년이 되면 절반의 대학이 무너진다. 10년 안에 대학이 붕괴되는데 그 이유가 쫙 있어요. 대학 학위가 무용지물이다. 왜냐하면 지금 구글, 애플, 아마존이 3개월짜리, 6개월짜리 이거 들으면은 이거 듣고 와서 하십시오. 우리한테 취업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대학 학위 무용지물 시대가 왔다. 온라인 교육의 보편화, 새로운 패러다임이 열려서 온라인 교육으로 확 넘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가성비 끝판왕의 교육 서비스가 등장하고요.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부모들이 정말 너무 엉터리구나. 이제 학생들을 대학교에 등록금을 뭐 이렇게 왜 그렇게 많이 내냐 이런 의문이 있고요. 코딩 공부가 필요 없는 시대로 간다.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챕터 3는요. 우주 시대에는 더 이상 공상과학이 아닌 지속 가능한 이런 인류의 미래가 다가옵니다. 그래서 인류의 우주 생활, 상상이 현실로 다가온다. 가장 먼저 미래에 도착하는 남자가 <laughs> 일론 머스크다. 화성 프로젝트다. 최근에 이미 화성 대통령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화성에는 제일 먼저 도착하는 사람 또는 제일 먼저 프로젝트를 통해서 화성에 사람이 살 수 있는 식민지를 만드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겠죠. 일론 머스크가 될 겁니다. 아무튼 인류의 슬기로운 화성 생활 조언 이런 것도 있고, 챕터 4에 보면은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꿀 수 없는 과거 책은, 역사책은 너무 많이 읽어요. 시험도 쳐요. 그런데 내가 살아가면서 바꿀 수 있는 미래, 이걸 공부해야 되겠죠. 미래책을, 미래 예측에 이런 책들을 많이 읽어야 된다. 학생들에게 부모들은 미래책을 사다 갖다 주는 것이 <laughs> 가장 자녀 교육에 적합한 부모로서의 의무다. 누구나 미래학자로 살아가는 시대가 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인공지능 정치인 가상국가 시대가 이미 왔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이 바꿀 정치와 국가의 미래, 사실은 인공지능이 있으면 이렇게 복잡한 정치인들을 둘 필요가 없어요. 정치는 사양산업, 정치인들이 필요 없어지고 이미 국회에 인공지능 의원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나라에서 국회의원을 인공지능 한 명 뽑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국민을 24시간 만나는 인공지능 정치인이 탄생하고 있어요. 이미. 에스토니아도 그렇고 여러 나라에서 정치인들이 지금 국회의원으로 대통령으로 출마하고 있습니다. 챕터 6에는 기본소득제도 약이 될까 독이 될까 당연하게 약이 되고요. 이제 2030년에 온다는 것이 2020년에 땡겨져서 재난소득이라고 왔어요. 그래서 기본소득제도는 정말 다들 싫어해요. 다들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없어요. 공무원들이 가장 싫어해요. 돈 주기 싫어해요. 근데 <laughs> 주지 않으면 일자리는 없고요. 사람들이 밖에 나와가지고 두드려 부숴요. 그냥 닥치는 대로 불태우고 두드려 부숴요. 그래서 그 비용, 두드려 부수는 비용보다 기본소득 제도를 나누어 주는 것이 국가 미래에 오히려 더 득이 된다. 이렇게 해서 기본소득 제도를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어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위대한 리셋을 할 거예요. 그리고 챕터 7 이런 데부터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거든요. 거대한 위기에 찾아온 새로운 기회, 몰락하는 기업, 새롭게 재편되는 질서, 몰락하는 기업 너무 많습니다. 제조업, 그죠? 자동차 산업, 현존하는 자동차 산업도 그렇고 거기에다가 석유 산업에다가 뿐만 아니라 조선, 해운, 항만, 항공, 여행, 호텔, 이벤트 사업, 가게, 식당, 백화점 이런 것들이 다 망할 거예요. 소멸하는 일자리와 탄생하는 일자리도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고요. 언론사는 망하지만은 언론인은 영원하다. 누구나 다 언론인이에요. 지금 대한민국 국민 6천만 명이 전부 언론인입니다. 변호사와 의사에도 이제 기술직으로 변모하고요. AI가 변호사, 의사 대부분 take over 할 거예요. 증강현실도 오고요. 인간 수명 연장도 있고요. 챕터 8에 보면 인류 문명의 지각 변동이 온다. 인류 문명이 정말 변해서 이제 자급자족 시대가 오고요. 결국은 우리가 extraction이라고 그랬어요. 땅에서 곡식도 석유도 끌어내다가 추출하다가 이제 생성 만드는 생성해요. 그게 정밀 발효, 우리 발효 알잖아요. 발효로 무에서 유를 뭉실뭉실 미생물을 키워서 고기도 만들어내고 밥도 만들어내고 단백질도 만들어내고 두부도 만들어내고 모든 것을 다 만들어내요. 사물 인터넷으로 더욱 스마트해지는 삶도 있고요. 드라마틱한 가상 세상은 어떻게 변할 것인가. 공장이 필요 없어지는 3D 프린팅 시대, 인공지능 로봇 시대, 신의 영역에 도전하는 생명공학 시대 등등 굉장히 많은 이런 변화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아까 봤다시피 거의 그죠? 15년 전에, 10년 전에 정확하게 코로나19를 맞췄습니다. 저희가 2013년 12월에 세계미래보고서 2040에 114페이지에 치사율 높은 새로운 질병이 온다. 이런 것을 맞추듯이 이런 책을 미리 읽고 나면, 이거 만 얼마 하는 이런 책을 미리 읽고 나면, 커피 한 잔 안 마시고 읽고 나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박영숙의 미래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